오늘날 우리 사회에서 유행하는 단어 가운데 하나는 인플루언서라는 말입니다. 젊은이들에게는 아주 익숙한 용어이지요. 이 인플루언서 다 아시는 분 많지만 소셜 네트워크 또 인터넷에서 높은 인지도를 얻어서 영향력이 있는 사람을 의미합니다. 현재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은 팔로워를 보유한 인플루언서는 호날두라고 합니다. 수억 명의 팔로워를 보유하고 있다고 합니다. 인터넷을 찾아보니까 우리가 많은 사람이 좋아하는 축구선수 손흥민이 인스타그램에서 천사백에서 천삼백에서 천사백 명 정도의 팔로워가 있고, 가수 임영웅이 인스타그램에서 오십만 명에서 육십만 명, 공식 유튜브 채널의 구독자 수는 한 백칠십만 명 정도 된다고 합니다. 수십만 혹은 수백만 팔로워의 조화를 이끌어내고 영상 하나로 유행을 만들어내는 사람들을 보면서 우리는 영향력이라는 것이 참으로 대단하다는 것을 인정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이를 보면 소셜미디어 속의 화려한 삶은 마치 이 시대 성공의 척도처럼 여겨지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늘날 많은 젊은이들이 그들이 가진 영향력을 부러워하곤 하죠. 이를 보면 오늘날 가히 소셜미디어 영향력의 시대다, 이 시대가 그러하다라고 해도 틀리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이 소셜미디어 속의 영향력 하나로 화려한 일 등석 무대에서 잘 살 수 있는 시대가 이 시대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팔로워 숫자로 측정되는 이 소셜미디어의 영향력과 한 사람의 인생을 깊이 있게 생명으로 이끄는 진정한 영적인 영향력은 근본적으로 다른 겁니다. 우리는 한때 전 세계적으로 인기를 끌었던 영화 타이타닉을 기억합니다. 많은 사람이 뱃머리에서 두 팔을 벌려 남녀 주인공의 낭만적인 모습을 떠올리지만 사실 이 영화는 끔찍한 재난에 관한 이야기이죠. 배가 영국을 떠날 때만 해도 그것은 화려하고 평온했습니다. 일 등석에 부유한 사람들은 연회장에서 샴페인을 터뜨리면서 파티를 즐겼습니다. 그러나 그 화려한 연회장 아래에 배는 이미 빙하에 부딪혀 차가운 바닷속으로 침몰하고 있었습니다. 타이타닉의 비극은 가장 화려한 순간에 가장 끔찍한 멸망이 다가오고 있었다라는 사실을 승객들이 몰랐다는 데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보다 더 끔찍한 비극이 있습니다. 그 비극은 모두가 안전하다고 착각하며 샴페인을 마실 때에 배가 침몰하고 있음을 깨닫고도 침몰 초기에 강력하게 승객들을 생명의 길로 이끄는 진짜 영향력 있는 사람이 그 배 안에 없었다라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성경 본문 말씀을 통해 만나는 소돔이라는 도시 역시 타이타닉호와 크게 다르지 않은 듯합니다. 겉보기에 소돔은 창세기 십삼 장 십 절에 보면 여호와의 동산 같고 애굽 땅과 같이 경제적으로 풍요로웠고 문명적으로도 아주 발달한 도시였습니다. 그러나 실상은 하나님께서 보시기에는 악이 넘치는 곳이었습니다. 성경은 창세기 십삼 장 십삼 절에서 말씀하기를 소돔 사람은 여호와 앞에 악하며 큰 죄인이었더라고 했고, 창세기 십팔 장 이십 절에서는 여호와께서 또 이르시되 소돔과 고모라에 대한 부르짖음이 크고 그 죄악이 심히 무거웠다라고 말씀합니다. 소돔은 화려한 불야성이었지만 영적으로는 이미 시한폭탄의 초점이 돌아가고 있는 멸망의 도시였습니다. 오늘 성경 본문 일 절은 그 상황을 저녁 때에라는 말로 시작을 합니다. 저녁 때에라는 이 말은 물리적인 시간을 의미하기도 하지만 멸망을 앞둔 소돔성의 영적인 어두움을 상징하는 표현이기도 합니다. 모두가 영적으로 잠든 이 어두운 저녁, 멸망의 카운트다운이 시작된 그 순간에 성문에 앉아있던 롯은 소돔성으로 들어오는 나그네로 변장한 두 천사를 보았습니다. 일 절의 말씀입니다. 저녁 때에 그 두 천사가 소돔에 이르니 마침 롯이 소돔 성문에 앉아 있다가 그들을 보고 일어나 영접하고 땅에 엎드려 절하며. 그리고 이 절과 이어서 삼 절에 보면 롯은 그들을 알아보고 간절히 청하여서 주여 종의 집으로 가서 씻고 주무시고 가시라고 간청하며 자기의 집으로 모셔갔습니다. 롯이 범상치 않은 이 나그네를 알아보고 정성껏 대접한 것은 그에게 아직은 삼촌이었던 아브라함으로부터 배운 신앙의 흔적이 남아 있었다라는 증거입니다. 그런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의 가정에서 자라며 어려서부터 배웠던 신앙을 완전히 잃어버리지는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의 삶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심각한 문제가 발견됩니다. 그는 소돔의 안락함과 사회적 지위를 얻는 대신에 그 심령의 거룩함을 잃어버렸습니다. 세속적인 관점에서 볼 때에 이 롯의 삶은 소돔에서 성공적이었지요.
그는 이방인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성 안에 안락한 집을 소유했습니다. 고대 도시의 재판과 상거래와 사교의 중심이었던 성문에 앉아 있을 만큼, 아무나 성문에 앉아 있는 건 아니거든요. 그 성문에 앉아 있을 만큼 유력한 사회적 지위도 확보했습니다. 또한 그는 소돔 사람들을 칠 절에, 칠 절에 보면 내 형제들아 라고 부를 정도로 원만한 관계도 맺고 있었고, 또한 십사 절의 말씀처럼 그의 두 딸은 소돔의 청년들과 약혼한 사이였습니다. 그러나 그의 물질적인 안정과 세속적인 성공에는 값비싼 대가가 따랐습니다. 안락함과 성공은 그의 영혼을 서서히 잠식하는 가랑비 역할을 했습니다. 그는 소돔에서의 지위와 부를 얻은 대가로 신앙인으로서의 가장 중요한 그 심령, 그 마음의, 그 영혼의 거룩함을 상실했습니다. 롯은 소돔의 문화와 가치관에 젖어들면서 그의 신앙은 흔적만 남은 화석이 되어가고 있었던 것이죠. 자기만 모르고 있었던 겁니다. 그 단적인 증거가 오늘 본문 사 절에서 팔 절에 기록됩니다. 소돔의 남자들이 몰려와 손님들을 내어 놓으라고 협박하는 폭력적인 상황이 벌어졌을 때에 롯이 제시한 해결책이 무엇입니까? 그런 손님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팔 절에 보면 남자를 가까이 하지 아니한 두 딸을 대신 내어 주겠다고 제안을 합니다. 손님을 보호하려는 의도는 가상하지만 그가 선택한 방식은 그의 내면이 얼마나 이 소돔의 가치관에 깊이 동화되었는지를 명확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 결정적인 순간에, 위기의 순간에 하나님의 방법이 아니라 세상의 방법으로 문제를 해결하려고 했습니다. 여러분, 신앙의 세속화는 어느 날 갑자기 벼락처럼 찾아오는 급작스러운 일이 아닙니다. 오히려 그것은 가랑비에 옷 젖듯이 세상과 조금씩 조금씩 타협하는 과정 속에서 일어납니다. 씨에스 루이스가 그의 책 스크루테이프의 편지에서 노련한 이 악마였던 스크루테이프가 조카인 윈무드 악마에게 인간을 타락시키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을 한 가지 조언을 합니다. 그것은 극적인 범죄로 유혹하는 것이 아니라 성공적인 세속화를 통해 서서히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만드는 것입니다. 사단은 가장 효과적인 그 전략으로 광명한 천사처럼 다가와서 우리를 안심시키고 세상의 가치관에 서서히 젖어들게 하면서 신앙의 본질을 무너뜨립니다.
롯이 이 소돔에서 성공했습니다. 그러나 그의 세속적인 성공은 그 사회에 대한 영적인 영향력을 상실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렇다면 롯이 소돔에서 영적인 영향력을 잃게 된 근본적인 원인이 무엇이었을까요? 몇 가지로 오늘 찾아보게 되는데, 먼저는 잘못된 우선순위 때문입니다. 롯의 세속화와 그에 따른 영적 영향력의 상실은 애초부터 그가 소돔을 선택한 이유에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왜 소돔을 선택했느냐? 창세기 십삼 장에 보면 롯은 삼촌 아브라함과 헤어질 때에 물이 넉넉하고 풍요로워 보이는 소돔 땅이었기에 그 땅을 먼저 선택했습니다. 이는 그가 영적인 가치보다도 눈에 보이는 물질적인 안정과 세속적인 성공을 삶의 우선순위에 두었다라는 것을 뜻합니다. 마침내 롯은 창세기 십삼 장 십이 절에 보면 그 지역의 도시들에 머물면서 그 장막을 옮겨 소돔까지 이르렀다라고 했습니다. 이는 소돔 근처에 자리를 잡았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러나 이 소돔의 풍요와 기회는 이 롯을 더 깊은 곳으로 이끌었고, 마침내 창세기 십사 장 십이 절에 보면 롯은 완전히 이제는 소돔 근처가 아니라 소돔 성 안으로 들어가서 거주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 역시도 마찬가지입니다. 더 높은 연봉과 더 좋은 집과 더 많은 안정을 쫓는 것을 삶의 우선순위로 선정하는 것, 그 반면에 그것 때문에 가장 중요한 신앙의 가치를 뒷전으로 둘 때에 우리는 세상을 향한 영적 영향력의 기반을 스스로 무너뜨리게 됩니다. 두 번째는 세상의 문화와 가치관에 그가 젖어들었기 때문입니다. 롯은 소돔의 죄악된 문화 속에 살아가면서 점점 그들의 방식에 익숙해졌습니다. 그들의 가치에 물들어갔습니다. 훗날 성경은 베드로후서 이 장 칠 절과 팔 절에 보면 롯을 의로운 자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그들 가운데 살면서 불법한 행실로 말미암아 저 불법한 행실로 보고 들음으로 그 의로운 심령이 상하였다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롯만이 아닙니다. 오늘날 우리는 지금 내가 누리고 있는 사회적인 지위나 안정과 성공이 혹시 의로운 심령이 상한 희생의 대가는 아닌지, 세상의 가치관에 젖어든 결과는 아닌지 우리가 깊이 성찰하고 점검해 보아야 합니다. 세 번째는 행동 없는 말 때문입니다. 롯의 삶은 소돔 사람들의 삶과 크게 다르지 않았습니다. 그로 인해 결정적인 위기의 순간에 그가 외치는 경고의 호소는 아무런 영향력도 미치지 못했습니다. 본문 사 절에서 팔 절의 기록처럼 소돔의 남자들이 몰려와서 손님들을 내어놓으라고 협박하는 그 폭력적이고 그 위기적인 상황이 벌어졌을 때에 롯은 상황을 수습하기 위해서 소돔성 사람들에게 도덕적인 훈계를 했습니다. 칠 절에 보시면은 청하노니 내 형제들아 이런 악을 행하지 말라. 그러나 돌아온 것이 무엇입니까? 존중이 아닙니다. 싸늘한 조롱이었습니다. 구 절에 보시면 이 자가 들어와서 거류하면서 우리의 법관이 되려 하는도다. 이 말은 오늘날의 말로 바꾼다면은 굴러온 돌이 어디서 재판관 행세를 하느냐는 거예요. 너나 잘하라는 겁니다. 너나 잘하세요. 그럼 비아냥거리는 겁니다. 소돔 사람들의 눈에 비치었던 이 롯은 자신들과 똑같이 세상의 풍요를 쫓았고 세상의 방식으로 성공을 추구하며 살아가는 사람이었습니다. 그의 삶과 행동이 그들의, 그들과 질적으로 다르지 않았기에 위기의 순간에 그가 외친 도덕적인 그 호소의 말은 아무런 권위도 설득력도 갖지를 못했습니다. 더 비참한 것은 사적인 영역에서 일어났습니다. 롯이 다급하게 사위들을 찾아가서 소돔성 멸망의 사실을 전했을 때에 십사 절 하반절에 보면 그의 사위들은 농담으로 여겼다라고 했습니다. 가장 심각하고 절박한 멸망의 경고가 농담으로 치부되었습니다. 이는 단순히 롯의 말을 믿지 않았다는 차원을 넘어서 그의 신앙과 그가 섬기는 하나님을 가볍게 여겼다는 뜻입니다. 누구 때문에요? 바로 롯 때문입니다. 좀 더 뒤에 일어난 사건이지만 롯의 두 딸은 아버지에게 술을 먹여 동침하며 자녀를 낳았습니다. 이는 평소에 철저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며 살아온 삶의 결과로 나타난 현상입니다.
어떻게 사위들과 딸들까지 이런 비신앙적인 태도를 보였을까요? 그 이유는 명확합니다. 그들은 소돔에서 사는 롯의 삶 속에서 하나님을 진정으로 두려워하는 이 롯의 거룩함의 행동을, 세상과 구별된 신앙의 행동을 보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신앙의 행동으로 증명되지 않는 그 말은 공허한 소음이요 메아리가 될 뿐입니다. 세상은 행동으로 구별됨이 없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충고를 단지 조롱거리로 삼을 뿐입니다. 덴마크 실존주의자 또 철학자인 이 키에르케고르는 당시에 편안하고 길들여진 기독교를 비판하면서 날지 않는 거위라는 유명한 우화를 남겼습니다. 어느 농장에 거위들이 살았습니다. 매주 일, 일요일이 되면 거위들이 모였습니다. 거위 설교자는 강단에 서서 열정적으로 설교했습니다. 여러분, 창조주께서는 우리들에게 날개를 주셨습니다. 우리는 이 땅을 벗어나 저 푸른 하늘을 날 수 있는 위대한 존재입니다. 거위들은 아멘 아멘 하며 감격했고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하지만 예배가 끝나면 아무도 날개를 펴지 않고 뒤뚱뒤뚱 걸어서 집으로 돌아가 오이를 먹었습니다. 그들은 살이 쪄서 날 수 없게 되었지만 매주 날 수 있다라는 설교를 듣는 것으로, 창조주께서 우리에게 날개를 주셨다라는 설교를 듣는 것으로 만족했습니다. 성도 여러분, 영적 무력감의 본질은 말씀에 동의는 하지만 행동하지 않는 것입니다. 말씀은 있으나 삶을 변화시키는 행동은 완전히 상실한 상태입니다. 이것이 바로 날지 않는 거위들의 이야기고 오늘날 이 땅의 많은 교회들과 우리들의 자화상은 아닐까 싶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 성도의 영적 영향력은 과연 어떻게 회복할 수가 있을까요? 오늘 본문에 의하면 회복의 길은 먼저 하나님의 불가항력적인 은혜를 의지하는 겁니다. 롯의 영적 영향력은 철저하게 실패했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놀라운 반전을 오늘 본문에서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십육 절의 말씀, 오늘 읽었던 이하의 말씀에 보면 롯이 지체하여 그 사람들이 롯의 손과 그 아내의 손과 두 딸의 손을 잡아 인도하여 성 밖에 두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자비를 더하심이었더라.
롯이 우왕좌왕할 때에 천사들은 롯의 손을 잡아서 강제로 성 밖으로 이끌어내었습니다. 성경은 이 행동을 자비를 더하신 하나님의 행동이라고 했습니다. 왜 하나님께서 롯에게 이런 자비를 더하셨을까요? 성경을 좀 더 내려가서 이십구 절에 보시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생각하셨기 때문입니다. 아브라함을 생각하여 롯에게 베푸신 하나님의 자비를 종교개혁자 칼빈의 표현대로 말하면 불가항력적인 은혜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람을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오늘날도 하나님은 우리를 대신하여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을 생각하셔서 우리에게 저항할 수 없는, 거부할 수 없는 불가항력적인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그러므로 회복의 시작은 나의 능력이 아니라 나를 포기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붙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진정으로 회복하기를 원한다면 하나님의 불가항력적인 은혜를 믿고 붙잡으며 의지해야 합니다. 또한 두 번째로 회복의 길은 구별된 삶의 기준을 세우는 겁니다. 여러분, 내 마음의 믿음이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다시 기회를 주시는 하나님의 불가항력적인 은혜는 우리의 진정한 소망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불가항력적인 은혜를 우리가 있다고 붙잡되 그 은혜에 기대어서 안주하지 말아야 합니다. 세상이 제시하는 성공의 기준을 무작정 따라가는 대신에 나만의 신앙 가치에 따른 구별된 삶의 기준을 명확히 세워야 합니다. 남들이 다 하니까 그런 기준 세우지 말고 나는 왜 이렇게 살아야 하는가에 대한 스스로의 신앙의 답을 찾아야 합니다. 그것은 구별된 신앙의 기준을 세울 때만 가능합니다. 그러므로 성도인 우리는 성도로서 구별된 삶의 기준으로 세우고 소돔적인 죄악의 현장을 가까이 하지 않겠다는 결단을 실천할 수 있어야 합니다. 한 선교 대회에서 어느 평신도 선교사님은 이런 고백을 한 바가 있습니다. 지난 주간에 우리 새벽 예배 때 잠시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런 승진을 위해서 수년간 술자리와 접대를 마다하지 않았는데 어느 날 불신자였던 직장 상사가 이렇게 말하는 것이었습니다. 김 부장, 자네가 교회 다니는 거 내가 아는데 자네를 보면은 하나님이 정말 살아있는지 모르겠어?
그 말이 이분의 마음에 비수같이 꽂혔습니다. 여러분, 신앙으로 구별된 삶의 기준이 세상의 흐름에 휩쓸리지 않을 때 우리의 말과 우리의 행동은 비로소 영적인 영향력을 발휘하기 시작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회복의 길은 용기를 내어 신앙 공동체와 연결하는 겁니다. 롯의 가정이 멸망해 가는 과정을 이 창세기 십구 장에서 보면서 가장 안타까운 것 중에 하나가 있습니다. 이 롯에게는 아브라함이라는 신앙의 거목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그와 긴밀한 관계를 맺으며 살지 않았을까라는 겁니다. 창세기 십구 장 오늘 본문 아래 이십칠 절과 이십팔 절에 보면 아브라함이 아침에 일찍 일어나 소돔과 고모라가 있는 평지를 바라보았을 때에, 이 아브라함이 그 당시 있었던 헤브론은 높은 산지고 롯이 있었던 소돔정은 저 아래에 해안가에 있었기 때문에 그 땅을 내려다볼 수 있었습니다. 그 땅의 연기가 옹기, 옹기 가마의 연기같이 치솟음을 보았다 그랬어요. 그 정도로 아브라함과 소돔은 그렇게 먼 거리가 아닙니다. 그 거리는 약 한 이십오 킬로미터 정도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소돔이 멸망하였음에도 불구하고, 아니 소돔이 멸망으로 가는 죄악으로 가득했음에도 불구하고 롯은 아브라함이 있는 곳으로 가지 않았고 아브라함의 가족들과 교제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같은 신앙을, 신앙의 가치를 공유하고 서로를 지지하는 건강한 신앙 공동체와 함께 할 때에 우리는 넘어지지 아니하고 바른 길을 갈 힘을 얻을 수 있습니다. 신앙의 공동체, 특히 신앙으로 다져진 성도교회의 가정 공동체는 우리가 영적인 선한 영향력을 꾸준히 발휘하는 그 힘을 공급하는 안전망의 역할을 합니다. 말씀을 맺기를 원합니다. 누가복음 십칠 장에 보면 예수님은 마지막 때의 모습을 롯의 때와 같다라고 하셨습니다. 세상의 성공을 쫓다가 모래성 인생을 쌓았던 롯, 그 결과 모래성은 무너지고 그 사회에서 그리고 가정에서조차 영적인 선한 영향력을 그는 끼칠 수 없었습니다. 그 이유는 우선순위를 잘못 선정했기 때문입니다. 세상의 문화와 가치관에 젖어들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신앙의 행동이 없는 말 때문이었습니다. 한마디로 삶으로 그의 신앙을 증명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삶으로 증명되지 않는 말은 영향력이 없습니다. 힘이 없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도로서 우리의 영적인 영향력 과연 어떻게 회복할 수 있을까요? 완벽하게 살자, 그런 말은 아닙니다. 다만 하나님의 불가항력적인 은혜를 믿고 의지하여서 부족한 우리 믿음의 현재의 자리에서 용기를 내어 박차고 일어나십시다. 또한 세상과 구별된 거룩함의 기준을 나름대로 세워서 일상의 작은 일에서부터 위기의 순간에 직면했을 때조차도 말씀이 제시하는 방법으로 해결하십시다. 그리고 일부러 시간을 쪼개서라도 신앙의 공동체와 깊이 우리 자신을 연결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로 통해 우리의 삶으로 이 세상에 우리가 살아가는 이 현장, 이 현장에 강한 영적인 메시지를 던지는 진정한 신앙의 인플루언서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립니다.